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월 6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룻기 3장 14절부터 4장 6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니라. 제4장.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앉으라.
그가 와서 앉음에 보아스가 그 성읍장로 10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그들이 앉음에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 하므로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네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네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만일 네가 물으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니 보아스가 이르되,
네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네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말씀의 제목은 그가 쉬지 아니하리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는 보아스가 나오미와 룻의 기업을 회복시켜주기 위해 쉬지 않고 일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보아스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과 회복으로 인도해 주시기 위해 쉬지 않고 일하심을 묵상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의 자녀로 영광스러운 존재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구원과 회복을 기뻐하며 오늘도 주님의 자녀답게 영광스럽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보아스는 룻의 명예를 지켜주었고 곡식을 많이 주어 그녀를 안심시켰습니다. 보아스는 사람들이 일어나기 전 새벽 이른 시간에 룻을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사람들이 룻을 알아보고 그녀에 대해 오해하지 않도록 룻의 명예를 지켜준 것입니다. 보아스는 룻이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배려하고 보호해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무리 정의로운 일을 하더라도 사람들에게 불필요한 오해를 받지 않도록 지혜롭게 일하는 모습을 보아스를 통해 배울 수 있게 됩니다. 보아스는 룻을 돌려보낼 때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않았고 보리를 6되를 담아 룻에게 지워주었습니다. 그 양이 많아 룻이 어깨에 짊어지고 갈 정도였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많은 양의 곡식을 준 이유는 그녀와 나오미를 안심시켜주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룻을 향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보아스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묵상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명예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향한 사랑의 마음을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십니다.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이웃의 명예를 지켜주며 사랑으로 서로 돕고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룻과 나오미는 보아스가 기업을 회복시켜 줄 것을 믿음으로 기다렸습니다. 집으로 돌아간 룻은 시어머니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모든 일을 자세히 들은 나오미는 룻에게 이 사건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앉아서 지켜보자고 제안합니다. 보아스를 향한 나오미의 신뢰는 그가 이 일을 성취하기까지 쉬지 않을 것임을 예측할 수 있었고, 실제로 보아스는 나오미의 예상이 정확하다는 것을 그의 행동을 통해 보여주었습니다. 아무리 이루어지기 원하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조급함으로 그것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히려 조급한 마음으로 더 나쁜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믿음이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기 때문에 주님의 행하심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가장 좋은 때 최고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주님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 보아스는 나오미와 룻의 기업을 회복시켜주기 위해 큰 손해를 기쁨으로 감당했습니다. 보아스는 나오미의 기업을 물을 가장 우선되는 사람을 만나 그에게 기업을 물을 수 있는지 물어보았습니다. 그는 나오미의 기업을 자신이 무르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왜냐하면 나오미의 기업을 자신이 물을 수 있게 된다면 나오미가 죽고 나서 그 기업이 자신의 것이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보아스는 나오미에게 며느리 룻이 있기 때문에 룻과 결혼하여 그의 가문을 다시 이어줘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자신의 가문은 역사 가운데 사라지고 나오미와 룻의 가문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가문을 포기하는 큰 손해를 감당하는 것이었습니다. 결코 쉬운 선택이 아니었고 엄청난 희생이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고심 끝에 기업을 무르지 않겠다고 포기하였고 보아스는 자신이 그 기업을 이어주겠다고 10명의 장로들 앞에 분명히 약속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생명과 구원을 위해 주님의 생명을 희생하셨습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보아스의 모습을 통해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그 놀라운 희생과 사랑을 기억하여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결코 헛되이 사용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생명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보아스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 주님을 더욱 사랑하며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생명을 주님을 위해 기쁨으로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삶의 자리에서 그 은혜를 전하고 나누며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